안녕하십니까, 로이입니다. 소개드릴 코인 XRP 리플 코인입니다. 현재 가격 이천구백칠십 원, 전일 대비 영 점 삼 퍼센트가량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삼천 원대를 지금 이탈을 했습니다. 자, 하지만 삼천 원대 부근에서 계속해서 움직여주고 있고 다시 반등하려고 하는 모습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고가는요 삼천사 원, 저가는 이천구백사십구 원입니다. 자, 거래대금 보시면요, 확실히 줄어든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십오 일 이전부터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줄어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주봉 차트 잠깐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요, 어, 어떻습니까? 사, 이게 사월이고요, 이게 유월입니다. 사월과 유월 차트 잠깐 보시면 어, 지금 현재 모습과 비슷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월 달에 어떠한 이벤트 있었습니까? 미국과 어, 중국의 어, 무역전쟁, 그리고 글로벌 증시 급락 등 불확실성이 크게 확대된 시기였습니다. 자, 이때 어, 이천칠백오십 원을 이탈했다가 다시 끌어올렸죠. 그리고요, 유월 달에는 또 어떤 이벤트가 있었습니까? 에이아이에 대한 어, 패권 경쟁, 그리고 공급망 대란, 그리고 주요 국가들의 경제 불확실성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대외적인 이벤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어떻습니까? XRP 리플코인 여기 삼천 원대를 계속해서 사수해주고 있습니다. 한때는요, 요렇게 이탈을 하는 모습도 보여주지만 재차 끌어올렸다는 거, 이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에도 어떻습니까? 일본의 어, 금리 인상과 그리고 이십육 년도 일 분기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 그리고 올해 초부터 해서 지속적인 하락으로 인해 투자자들의 심리 또한 무너지고요, 얼어붙었기 때문에 현재는 이 불확실성을 확인하고 투자를 접근하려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현재 어, 시장 전체가 관망을 하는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이러한 대외적인 이벤트 속에서도요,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습니까? 다음 뉴스 보시면요, 고래들은 하락장 속에서 조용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바닥 신호인가 라고도 하죠. 자, 기사 내용 자세히 보시면요, 어떻습니까? XRP 가격 단기 하락 흐름을 이어가는 가운데 대형 보유자 고래들이 움직임은 정반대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 시장 전반에 불안 심리가 확산된 상황 속에서도요, 고래 주소들이 엑스알피를 꾸준히 사들이며 저점 형성 국면에 진입했다라는 분석이 계속해서 제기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개인들의 어, 물량을 털어내기 좋은 시점이라는 걸 고래들은 알고 있고, 고래들은 우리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서 현재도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걸 한 번 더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일본 금리 어떻습니까? 금리 인상 가능성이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자, 비트코인은요, 그에 따라서 팔만 팔천 달러대로 하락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요약 내용 자세히 보시면요, 일본 은행이 어, 금리 인상을 단행할 가능성이 구십팔 퍼센트로 매우 높고요. 금리 인상은 비트코인을 비롯한 글로벌 위험 자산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과거 일본은행 금리 인하, 어, 인상 이후에요, 비트코인 가격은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요. 투자자들 또한 추가 변동성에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일본 금리 인상은요, 거의 뭐 구십팔 퍼센트면 사실상 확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뭘 하고 있어요? 미리 선반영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부터 이번 주까지 미국의 경제지표 발표까지, 어, 예정이 되어 있죠. 이 부분도 엄청 중요합니다. 한번 보시면요, 어떤 내용 나오고 있습니까? 자, 실업률, 그리고 비농업 고용지수, 그리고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그리고 신규 실업, 어, 수당 청구권, 이러한 지표 발표에 따라서요, 우리는 이십육 년도 내년 일 분기 추가 금리 인하 부분에 대해서, 어, 또 어떻게 지금 나와줄지, 어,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불확실성들이, 어, 현재 시장의 투자 심리를 얼어붙게 만들면서요, 시장 전체가 하락 압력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 주 지표가 긍정적으로 나올 경우 시장은 다시 한번 내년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력을 가져올 가능성 또한 높은 시점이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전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시장은 변동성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현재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요. 현재 추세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할지, 그리고 매수와 매도의 관점은 어떻게 가져갈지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세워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 현재의 시점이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또 어떠한 이슈 사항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더보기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요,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클릭하고 공유방 들어오시면요, 제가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지, 또한 개별 종목별 단기, 중장기 투자 분석, 그리고 리스크 관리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리스크 관리는요, 분산 투자, 그리고 손절 라인 설정, 그리고 어, 비중관리 기준점 설정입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어, 자료만 받기도 가능하신데요. 보조지표에 대한 자료, 그리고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학습할 수 있는 전자책 또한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 모든 부분 받아보시고 투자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 모든 부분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으니까요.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꼭 해주셔야 될 건 여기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엑스알피 리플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내용 한번 보세요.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십억 달러는 시작일 뿐 백억 달러까지 직행하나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기사 내용 자세히 보시면요. 어떤 내용 나옵니까? 자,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의 기관 자금이 빠르게 유입이 되면서요. 누적 자산 규모가 십억 달러를 넘어섰고요. 유입 속도가 유지될 경우 이십육 년도에는 백억 달러를 돌파할 가능성이 계속해서 거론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기사 내용 어, 조금 더 보시면요. 다만 현물 이티에프 자금 유입과 달리 가격 흐름은 아직 어, 제한적이다. 비트, 어, 비인 크립토는요, 엑스알피가 최근 한 달간 약 십삼 퍼센트 하락을 했다고 전했고요. 시장 분석가 자이프 크립토는요, 최근 엑스알피 하락 국면에 있지만요, 고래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거래에 나서고 있다며 이들은 상승 국면에서 매수를 하지 않고 바닥 구간에서 포지션을 구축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제가 이 부분 여러 번 설명드렸죠. 어, 제가 잠깐, 어, 매수와 매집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요. 매수는요, 시장가에 그냥 매수를 해도 매수는 매수입니다. 근데 이 매집이라는 거는요, 어떻습니까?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 내려서 저점 구간을 확인하고 매수를 하는 게 매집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부분 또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만큼, 어, 투자자분들이 어떻습니까? 이 이티에프에 대한 어, 기대 심리가 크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엑스알피, 어, 이, 어, 이티에프 자금 얼만큼 유입되고 있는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어떻습니까? 카나리 캐피탈, 어, 이십일 셰어즈, 그레스케일, 비트와이즈, 그리고 프랭클린 템플턴 다섯 개 운영사에서요, 얼만큼요? 십일억 팔천만 달러가 유입이 되었습니다. 자, 앞서 보신 것처럼 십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자, 이티에프 쪽으로요, 계속해서 자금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 리플 코인은요, 어떻습니까? 이티에프 출시 이후 순유출 없이 꾸준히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요, 어떻습니까?
순유출 없이 계속해서 어, 순유입만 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티에프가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십니다. 자, 이티에프는요, 펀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자금만으로 운영이 될 수가 없고요. 무조건 고래라고 하는 세력, 즉 기업과 기관의 자금이 유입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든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 부분 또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엑스알피 리플 코인 가격이 지금 하락하는 이유는요, 대외적인 이벤트도 있지만 연이은 이 이티에프 출시에 대한 영향도 있습니다. 자, 왜냐면요, 우리가 최초에는 이 현물 리플에만 투자를 했습니다. 그런데요, 이 이티에프 상품이 출시가 되고 나서는요, 이 이티에프에도 우리가 투자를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러면 어, 최초에는요, 이 리플에 있는 자금이 이티에프 쪽으로 들어가면서 자금이 분산이 됩니다. 자, 그럼 초반에는요, 리플 가격이 하락을 합니다. 그런데 이 이티에프에는요, 뭐가 있습니까? 기초자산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기초자산 누굽니까? 리플입니다. 자, 음, 리플이 올라가기 위해서는요, 어, 이 이티에프가 올라가기 위해서는요, 기초자산인 이 리플이 올라야만 이 펀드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본사가 있고요, 대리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대리점의 가치가 올라가기 위해서는요, 이 본사의 가치가 올라야만 대리점의 가치도 함께 올라간다라는 거, 이 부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뉴스 보시면요, 서클 미은행 인가를 획득했고요. 가상자산 기업 제도권 진입의 속도를 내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리플은 은행까지 설립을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기사 내용 자세히 보시면요, 어떻습니까? 자, 미국 재무부 산하통화청, 어, 통화감독청 오씨씨가 가상자산 기-, 어, 기업의 전국 단위 은행 설립을 조건부 승인했다라고 합니다. 가상자산 산업의 제도권 금융 진입이 이제 본격화된 것입니다. 자, 기존 은행권들이 규제 완화를 내세우면서 정책 기조의 우려를 표한 가운데 미국 금융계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서클은요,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이며 리플은 블록체인 결제 기업입니다. 자, 여기서 또 스테이블 코인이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또 계시죠. 스테이블 코인은요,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달러와 일 대일로 어, 연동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미국이라는 나라 입장에서는요, 자신들의 달러의 가치를 상승시키기 위해서 또한, 어, 이 스테이블 코인 또한 키울 수밖에 없다라는 걸. 그리고요, 어, 이제는 그 부분을 넘어서 고래라고 하는 세력, 즉 기업과 기관들은요, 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국제무역에서의 거래, 그리, 그리고 국가 간의 송금 거래를, 어, 이 리플이 만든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진행하겠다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은 강력한 상승 흐름을 만들 수밖에 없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전히 삼천 원대를 이탈해 있고요. 삼천 원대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지금은 시장 전체가 영향을 받고 있는 부분이고 리플의 개인적인 모멘텀에는 문제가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시장은 변동성과 변수가 너무 많습니다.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세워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 현재의 시점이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엑스알피 리플 코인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뭐 있습니까? 더보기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클릭하고 공유방 들어오시면요, 제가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지, 또한 개별 종목별 단기, 중장기 투자 분석, 그리고 리스크 관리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리스크 관리는요, 세부적으로 분산 투자, 그리고 손절 라인 설정, 그리고 비중 관리 기준점 설정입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료만 받기도 가능하십니다. 보조 지표에 대한 어, 자료, 그리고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학습할 수 있는 전자책 또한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받아보시고 투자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 모든 부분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으니까요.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꼭 해주셔야 될 건 여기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